김병주 의원님.
장관님 경호처장까지 하셨으니까 대통령님은 이런 거 예행 연습 안 합니까? 사실은 국군 통수권자는 정군을 지휘하는 아주 그 열, 국군이라는 엄정한 시간이잖아요. 그럼 설명은 했을 것 같은데 그런 군에 안 가시, 다녀오신 대통령님은 그런 실수를 할 수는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연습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어떻습니까? 진짜 궁금해서 묻는 겁니다.
그날 행사 때 와 보셨으면 이해하셨을 텐데 안 오셔갖고 제가 참 이해를 못하셔서 추가적인 설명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아니, 삼 년 동안, 삼 년 내내 그랬잖아요.
대통령님께서
첫 번, 네.
대통령님께서 부대 열중쉬어를 하셨습니다. 하셨는데 그 전에 사회자가 먼저 인터셉트해서 하는 바람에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사회자하고 꼬였잖아요, 이번에는.
예, 예, 예.
그 첫 해는 못 하시고 둘째 때는 지휘자가 하고, 이것은 사실 연습량의 부족이거든요. 한 십 분 정도 하시면 이런 일이 없을 텐데 앞으로 이런 행사가 있으면은 좀 국방부에서 하든, 어, 좀 엄정하게 했으면 좋겠어요. 여인형 방첩사령관님 나왔나요? 방첩사령관님, 어, 지난번에 국회에서 문제 제기가 됐던 행안부 장관이 방첩사 방문했었죠?
네, 그렇습니다.
언제였죠?
삼월 이십일이었습니다.
삼월 이십일.
네.
이때, 어, 방첩사령관이 초청한 겁니까? 행안부 장관이 방문한 겁니까?
제가 어저께 현역 군인 신분으로 행안위에 나가서 동일한 질문을 받고 동일하게 답변을 해서 상당 부분 다 소명이 됐습니다, 의원님. 그래서 제가 좀 말, 말, 말씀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시면 제가 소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니, 핵심만 얘기해 주세요. 아니, 초청한 건가요? 방문한 건가요?
행안부 측에서 먼저 방문하시겠다고 연락이 와서 오신 겁니다.
아, 그래요. 그리고 브리핑을 받고 저녁 식사를 했었죠.
그렇습니다.
네, 저녁 식사는 회관에서 했나요?
네, 부대회관에서 했습니다.
몇 명 정도 참가했습니까?
그날 참석했던 사람들 한 스무 명 정도 참석했습니다.
그러면은 주로 그 행안부는 몇 명이고 그 방첩사 몇 명?
그날 행안부, 그다음에 국가수사본부, 그다음에 뭐 이런 데에서 그쪽에서 한 십여 명 이상 됐고, 그다음에 저희들도 한 뭐 일곱, 여덟 명에서 총 합해서 한 이십 명 됐습니다.
네, 그 식사 비용은 누가 냈나요?
어, 부대 회관에서 했기 때문에 뭐 식사 비용은 뭐 저희, 저희가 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뭐, 뭐 깊이 생각 안 해봤는데 당연히 저희가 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부대 비용으로 했나요? 개인 비용으로 했나요?
부대 회관에서 공식 행사를 개인 비용으로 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어, 그래서 여기가 실제 어떤 명목으로 회식을 했는지 몰라도 부대 운용비라면은 이것은 그 규정을 위반하는 것 같고요. 어떤 항목으로 했습니까?
의원님, 그거는 뭐, 뭐 제가 깊이 생각을 좀 안 해봤습니다. 그건 좀 확인하고 나서 보고 드리겠습니다.
그럼 그 자료를 좀 오후에 제출해 주세요.
오후까지.
그 비용을 말씀하시는 겁니까?
비용과 그때 어디에서 무슨 비용으로 했는지, 부대 운영비로 했는 것인지, 뭐 거기 다른 비용으로 했는지 예산.
네, 그럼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네.
여기에 충암고 출신 어, 영관장교 두 명도 포함이 돼 있었다고 하는데 맞습니까?
의원님, 그날 충암고 출신 영관장교 중이 이제 참석했다고 말씀하시는데, 이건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려도 되겠습니까? 그 중에 한 명은 대령급 장교고 용인에 있는 지작사 부대장이고 그날 행사에는 아예 오지도 않았습니다.
네.
그런데 일각에서 충암고 출신 영관장교들이
아니, 충암고 출신 yes no만 하세요. 두 명이란데 아니면 아니라 하면 얘기해요. 시간이 맞 아니요?
아니고 아니라는 점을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 사람은 용인에 있는 지상작전사령부 부대장으로 그날 용인에 있었습니다.
알았어요. 묻는 말에만 답변하세요. 그 다음에 그 김용현 장관님이 경호처장 당시에 어, 아, 그래요. 행안부 장관 여기와 관련돼서 왜 장관께는 보고를 안 했죠?
아, 그 점도 저희 기회를 줘서 말씀드리는데 다 보고 드렸습니다.
근데 신원식 장관은 보고를 안 받았다고 저한테 개인적으로는 얘기했었는데.
네, 의원님 죄송하지만 그 그날 그 속기록을 보시면 신원식 장관님은 좀 확인해 보겠다고 그러셨고 나중에 보고를 받았다고 확인을 해주셨습니다.
어. 아니, 그 전에 제가 한 번 더 물어봤어요. 상임위 열리기 전에도.
예, 뭐 그 내용은 뭐 저는 분명히 다 보고를 다 드렸습니다.
어. 그리고 경호처장, 경호처장, 김용현 처장 당시에 공관에는 몇 번 어, 가서 특전사령관, 수방사령관 식사했나요?
아, 대통령님 경호경비 작전에 관한 사항이라 사실 그런 내용을 얘기하는 것 자체가 부적절하지만 지금 저희 장관님께서 지난번에 한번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한 번 갔습니다. 그 뭐 횟수를 봄입니다.
하, 언제쯤 갔습니까? 예?
봄입니다. 봄.
봄?
네.
언젠지 모르고요?
아, 이 특정 날짜를 그 의원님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알았어요. 그 다음에
이것은 고도의 보안이 요구되는 사항입니다.
무슨 식사가 보안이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식사만 하는 게 아니고 경호경비 작전에 관한 논의를 했기 때문에 이건 보안이 요구되는 사항입니다.
알았어요. 그 다음에 그,
의원님.
어, 방첩사가 예전에 제가 군에 있을 때는 주요 사령부와 사령부 지휘관들에 대한 그 감청이라고 하나요? 이런 걸 하는데 지금도 그 업무를 하고 있습니까?
네, 의원님 잘 아시는 것처럼 이것은 통신비밀보호법에 따라서 제가 아예 언급 자체를 할 수가 없는 법령적인 사항입니다.
네.
정보위 비공개를 원칙으로 하는 정보위에서 일부 설명을 드리고 이 자리에서는 좀 말씀드리기가 없습니다.
하고 있다 안 하고 있다 못 한단 말이죠?
네, 그 자체를 공개석상에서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네.
법률에 의한 것입니다.
네.
네, 보충 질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임종득 의원입니다. 방금 김병주 의원께서 언급을 하셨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국군의 날 행사 참석과 관련된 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초청을 했고 불참 통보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하루 전날 참석 의사를 통보해서 준비단에서는 제자리 옆에다 준비를 하셨더라고요. 그런데 통보 없이 열 시가 다 됐는데도 안 와서 확인하니까 불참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야당의 국방위 간사로서 이렇게 하는 것은 군을 어떻게 보고 하는 것이냐, 제가 좀 부끄럽더라고요. 두 번째, 방송에 나가서 이러한 행사는 군사력이 약하거나 독재국가에서 한다 하는 것이다. 우리가 군사력이 약합니까? 독재국가입니까? 유럽이나 미국, 나토에서도 시가행진은 합니다. 그리고 또 북한의 일병식을 닮아간다. 이런 것들이 군을 비하하고 욕보이는 게 아닙니까? 그리고 본인은 브이아이피만 공격하고 비난했지 군을 못 오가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군생활을 해보면은 부하 앞에서 사단장을, 군단장을 욕보이면은 그 부대가 어떻게 됩니까? 그 부하들을 욕보이는 게 아닙니까? 행사가 보여주기식 안보가 아님을 군생활을 하면서 충분히 알고 있는 분입니다. 직업 군인을 했다면 다 압니다. 근데 단 한 가지도 다 장점을 이해하지 않았습니다. 단점만을 부각하면서 진영 논리에 매몰돼서 행사를 폄훼했습니다. 제가 인격을 심대하게 손상했다라고 그러는데 제가 잘 아는 선배입니다. 사관학교 선배이자 군 선배였고 제가 직접 모셨던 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더 아픈 겁니다. 제가 이야기하는 이 순간도 많이 아파요. 왜 이렇게 되어야
그럼 오늘 김종덕 장
자, 김병주 의원님, 김병주 의원님, 방송, 방송 가십시오. 빨리 시간 없습니다. 빨리 가시고요. 강선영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관님, 현재 대한민국엔 육이오 전쟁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연합사가 존재하고 미군들이 아직도 한반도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군의 대비태세는 정권이 바뀐다고 하더라도 변함이 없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동의하십니까?
네, 동의합니다.
그러나 문재인 정부 시절에 이천십팔 년 구일구 남북 합의서가 체결되고 이후에 북한에 저희가 한강하구 해도를 평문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넘겨줬습니다. 피피티에 보시는 내용과 동일합니다. 합의서에 한강하구 해도를 제작해서 북한에 전달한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까?
네, 다시 한번.
합의서에는 한강하구의 해도를 제작해서 넘겨준다는 말은 없었습니다.
네, 네.
네. 그런데 대한민국이 해도를 넘겨준 한강하구 지역은 보시는 것처럼 북한이 천구백팔십 년도 이후 여덟 번이나 침범했던 지역이고, 보시는 것처럼 서울에서 사십육 킬로미터 지역 민통선 이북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한강하구 지역 해도를 평문으로 넘겨줬습니다. 이러한 해도가 평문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비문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이후 국방부가 세 차례나 회의를 거쳐서 그리고 합의에도 없는 해도를 평문으로 작성해서 북한에 넘겨줬다면 이러한 의사결정을 국방부가 자체 판단으로 했을까요?
아마 유관기관하고 협의가 이루어졌을 걸로 보입니다.
예. 예. 그렇다면 이러한 유관기관, 최소한 국방부가 상위제대일 이 유관기관에 누가 어떤 근거로 의사결정을 한 것인지 그것이 매우 궁금합니다. 또한 그 한강하구 지역은 아까 보셨지만 민간인 통선, 통제선 이북이기 때문에 통제보호구역에 해당됩니다. 이렇게 통제보호구역에서 이러한 중요한 군사적인 결정을 하려면 현행법상 장관님 또는 합참의장 또는 관할 부대장이 이렇게 시민위원회를 개최하게 돼 있습니다. 이거는 어, 군사기지 시설 보호심의위원회는 제십오 조에 이렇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 여기서 심의위원회를 개최했다는 근거를 제가 찾지 못했습니다. 장관님 확인하신 바 없지 않습니까?
없습니다.
저희 의원실에서 확인한 바에 의하면 이런 한강 해도, 하도에는 수심도 들어가 있고요. 해안선, 암초 위치 등이 상세히 표기되어 있어서 누가 봐도 이거는 군사 기밀이라고밖에 할 수 없는데 평문으로 제작됐습니다. 근데 이렇게 평문으로 제작된 이후에 일 년이 지나서 갑자기 이게 삼 급으로 변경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결론적으로 북한에 넘겨진 것은 군사기밀 누설에 해당된다고 생각합니다. 동의하십니까?
네, 동의합니다.
군사자료를 외부에 유출 시에는 또한 작전성 검토와 보안성 검토를 해야 되는데 이 절차 또한 생략되어 있습니다. 당시에. 그래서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문제가 식별되는 북한의 해도를 넘겨준 건에 대해서 왜 이것이 제작되고 전달되었는지, 왜 심의위원회 심의가 생략되었는지, 작전성 보안성 검토가 왜 누락되었는지 우리 국민들이 알기 위해서 국방부의 조사단을 편성해서 이거를 확인해 주시고 향후 이 지역에 대한 대비 태세를 강화시켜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향후에 저희 의원실에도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 내용을 좀 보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군 복지에 대해서 질의하겠습니다. 저희 장병 및 예비역의 사기 복지 차원에서 우리 군에서는 복지시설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네. 우선 이 군에서 복지시설을 관리하는데 어, 복-, 많은 공무직 근로자들이 계신데 또한 전후방 각지에 이사를 다니는 여러 여건 속에서도 묵묵히 생활하시는 군인 가족들도 계신데 이분들이 이 제 질의에서 좀 불편하실 수도 있지만 그분들의 노고에 감사드리고 그분들을 폄하하려는 의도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복지시설은 원칙적으로 현역과 예비역이 중심으로 운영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동의하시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이러한 복지시설이 현역과 예비역의 사기복지 증진에 중점이 되지 않고 일부 여러 가지 문제점이 식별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복지시설 관리원과 그 또는 그, 그걸 할당하는 부서원들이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도저히 사용할 수 없는 횟수만큼 시설을 배정받고 이용했습니다. 보십시오. 지금 특정한 사령관이 총 이십팔 개월에 백이십오 건을 스스로 본인의 이름으로 배정하고요. 특정한 처장은 현재 백 건이 넘는, 이십 개월 동안 백 건이 넘는, 제가 그래서 어저께 제가 한번 직접 제가 그 시설을 예약하려고 들어가 봤습니다. 저는 참고로 작년부터 금년까지 제가 이, 이 복지시설을 확인하려고 한 번 간 이후에 일 년 이상 부킹한 적이 없는데요. 저는 부킹을 해보니까 이십 등이어서 다섯 명밖에 배정하지 않아서 부킹이 안 됐는데 어떻게 예비역 가족, 현역 가족이 이십 개월 동안 백구 번이나 배정이 됐는지 매우 의아했고요. 또한 체력단련장에서 일일 두 개 내지 네 개 정도 예비티를 운영하는데 이 예비티가 원래는 육군 발전을 위한 분으로 사용하게 되어 있는데 이것이 체력단련장 개인이 관리자들한테 이렇게 카톡으로 보내서 운영티 좀 주세요라고 하면 그냥 비회원이나 가족들한테 무분별하게 지금 이것이 배정되고 있었습니다. 이 문제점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확인을 해서 어 그 원래 좀 시정을 해달라고 했는데 오히려 저희 의원실에서 이 감사를 하는 것이 표적 감사다. 그다음에 육군에서 자체 이 감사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자신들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고, 감사 과정에 문제가 있다고 고발도 지금 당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매우 심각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국방부 장관님께 건의드린 사항은 인사사에 대해서 국방부 감사관을 통해서 기관 감사를 요청드리는 바입니다. 다음은요. 아, 지금 그 시간이 부족하지만 그 로카하우스 운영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로카하우스는 현재 육군에서 소유하고 있던 용사의 집을 개조한 것인데 지금 이것은 기재부로 넘어가서 기재부가 관리하고 있습니다. 가장 문제는 뭐냐면 기재부가 소유하고 있는 시설에 대해서 육군은 운영의 책임이 있어서 매년 매월 매년 백억씩 이자를 감당하고 있고요. 이자는 삼십 년 동안 상환하도록 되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육군은 소유는 하지 않고 운영에 대한 것만 갖고 있고 이건 시설은 너무 비싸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정부기관과 협의해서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강선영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